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SKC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금일 오랜만에 SKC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이에 오늘 SKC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자, 모바일 이용자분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SKC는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이죠. 자, 그런데 주가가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사실 이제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러한 중소형주들은 사실 최근에 제법 올라왔거든요. 자, 그런데 SKC만큼은 자, 올라오지 못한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줬습니다. 이유는 이 SKC가 이제 유리기판도 해당이 되지만 사실 2차전지 관련된 기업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2차전지 쪽이 워낙 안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유리기판 이슈를 받게 되더라도 덜 영향을 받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줬기 때문에 그간 이제 주가가 좀처럼 회복하지 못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다시 한번 이제 유리기판 이슈가 이제 생긴 건데요. 그런데 뭐 특별히 유리기판 쪽에 뭔가 큰 소식이 나왔다라기보다는 자, 전반적으로 이제 반도체주가 강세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이제 SK 하이닉스를 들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SK 하이닉스가 역사적 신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뭐 수급은 많이 들어오지는 않지만 신고가를 달성을 했기 때문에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신고가 이후에는 자, 주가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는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성이 좀 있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반도체주에 수급이 이제 몰리고 있는데, 근데 이제 이 반도체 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말이 많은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뭐 SK 하이닉스는 괜찮을 거다라고 이제 생각은 많이들 하고 계시는데, 예, 소부장 쪽은 별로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들이 많아요. 왜냐면은 반도체 쪽에 투자를 안 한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투자를 해줘야지 이 소부장 쪽에서도 좀 좋을 텐데 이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소부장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다가 빠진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서 매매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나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엔 사실 SKC 이제 뿐만 아니라 오늘 뭐 최근에 보게 되면은 대부분 좋아요. 필옵틱스도 뭐 상당히 많이 올라온 상황이고, JNTC도 이제 많이 올라왔죠. 그리고 태성도 제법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유리기판은 올해 본격적으로 이제 생산을 해서 적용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다른 반도체보다 좀 더 좋은 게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SKC가 이제 대표주잖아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SKC는 SK 하이닉스를 통해서 납품을 하기 때문에 더 큰 수혜가 가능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뭐 주가가 워낙 많이 빠진 상황이라서 주가가 더 움직일 것으로 이렇게 판단은 하는데, 관건은 유리기판이에요. 예, 유리기판이 실질적으로 생산이 돼서 적용이 돼서 이제 본격적으로 나가고 있느냐, 이제 그러한 모습을 보여준다라면은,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요. 어찌됐든 이게 뭐 올해 상반기에 본격적으로 이제 뭐 출하될 것으로 이렇게 이제 예상이 되고 있었는데, 아직까지 그런 소식은 없거든요. 그래서 하반기에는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하반기에 한번 SKC를 이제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고, 2차 전지와 관련해서도 뭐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빠질 뭔가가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사실 별로 없지만은 하방 경직성을 보여준다라면은 SKC는 이 반도체 이슈만으로도 상승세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KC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